블러드 이거 악탱이 올릴 거지?
네.
감금하고 가는 거야 저거?
응.
네.
뭐 안 부딪히게.
어, 여기 교통정체 뭐냐? 왜 다 안 가고 있어? 내가 별 볼게. 아, 못 봤다.
뭐야, 벌, 벌, 벌써 터지냐?
몰라 꿀꺽 꿀꺽 맛 좋다.
어, 뭐야. 어, 뭐야.
맹독 파열. 숨막히는 덩굴.
다 때린 건 줄 알았는데.
얼굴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저는 일단 보초 풀었거든요, 저한테.
경로한 식물.
뒤에 애들 났어요?
어, 뒤에 뒤에 애들.
당신에게 맹독 파열. 경로한 식물. 좌충우돌 소용돌이.
아, 여기는 맹독 그 찍었어야 되는데. 어, 저 애드 낼 것 같아요.
애들 내려고요.
아, 나이스.
좌충우돌 소용돌이.
바람의 상태 있어가지고.
당신에게 맹독 파열.
한쪽 더 놓을게요. 하나.
숨막히는 덩굴.
잘랐고.
맹독 파열.
독해제 찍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소용돌이.
눈뽕 찍어가지고.
아, 피용 개 싫다.
그니까요.
맹독 파열.
그래도 고단 돌 때는 피용 때 잘 안 하더라고요.
숨막히는 덩굴.
똑같아 피우.
시간 먹어가지고.
좌충우돌 소용돌이.
아, 존나 안 오네.
에이, 천방지축 좌충우돌 소용돌이 새끼 피 다 찼어, 씨.
아우 아우 이리발.
<laughs> 왼, 네.
그냥 붙임.
숨막히는 덩굴. 경로한 식물. 맹독 파열. 숨막히는 덩굴. 맹독 파열.
맹독 파열은 달바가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경로한 식물.
오케이.
아이고, 신망 씨댕.
맹독 파열.
저 나무 새끼 왜 오냐? 갈 수 있나?
상록수 여기까지는 딱 재밌는데.
아, 여기 템템.
이거 하고 나가는 던전이었으면 좋겠다.
그니까요. 이거 깔끔하게 했다? 그냥 합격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던전 있지 않았나? 죽음의 상황 같은 거 입구에서 해보고 안 되면 그냥 바로 나가는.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만하죠? <laughs>
<laughs> 속죄도 그러잖아요, 속죄도.
어, 속죄도 그러고.
네. 그냥 처음에 한번 해보고. 아님 말고 그냥. 그리고 돌 깨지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그때.
<laughs> 모으는데 삼십 분, 깨지는데 삼 초.
숨막히는 덩굴.
<laughs>
치유의 물. 숨막히는 덩굴.
아!
끝났어, 끝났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어, 어글이 안 잡히는데요?
저, 전, 전
아, 저
어격,
아닙니다.
무조건 써, 이거는.
어격, 어격, 어격.
피용 생긴다.
땡기는 게 없습니다.
숨막히는 덩굴.
누구? 오!
당신에게 숨막히는 덩굴.
미치겠네, 저거.
아, 진짜 피용 개극혐이다.
뺐어, 뺐어.
치유의 물.
나이스, 나이스.
어디가?
아유, 죽고, 죽고, 죽고. 아우, 투사체 속도 존나 느려.
숨막히는 덩굴.
아, 이거 탱커가 때렸다고 생각하고 때리는 건데, 몹이 너무 많아서 엉뚱한 걸 때리나 봐요, 자꾸.
치유의 물.
<laughs> 아까 처음 풀링 때.
난 양심을 고백할게. 좀 빨리 때렸어. <laughs>
<laughs> S 났어요?
치유의 물.
난 거야, 낸 거야.
아니, 아니, 났어요, 났어요.
숨막히는 덩굴.
스킬을 갈기더라고요.
숨막히는 덩굴.
제가 보고 이제 스킬 쳤습니다, 이번에.
숨막히는 덩굴.
왜냐면 제가 애들 내나 안 내나 분열증을 보거든요.
내가 달, 달 볼게, 달.
네.
달 숨 막히는 덩굴.
지금 침묵 삼 초.
네. 아, 탱이 확실히 좋긴 하다. 이런.
치유의 물. 숨막히는 덩굴.
채우는 것보다 많이 때려.
<laughs> 어, 딱 물약 뜨면 되겠다, 여기.
어? 물약 도네?
네. 여기만 오면 생각나는 왁왁이니.
어, 화산이랑 같이 떴어.
이거 하러 오는 새끼.
<laughs> 식스맨 체제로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거. 여기만 딱 하고 나가게.
<laughs> 자, 이nem부터 <laughs> 다른 딜로 오세요. <laughs>
네, 나가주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메마른
고생하셨습니다.
부서지기 쉬운 껍질.
흑마 혼자 존나 또 열심히 하고 있네.
넌 고생 좀 하자.
야, 너네 조합이 왜 그래?
<laughs>
<laughs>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야, 한 명이 증강으로 뭐 조합 딱 완성되구만.
충전.
그치.
그죠.
충전.
아, 와각이 있었으면 아직 충전 아무것도 안 들어갔을 텐데.
데려오라고.
와각이 죽었어?
아니, 섹스하러 갔나봐. 연락이 안 돼.
네.
한 명이 보기하고 유튜버가 화보 보는 게 낫지 않냐? 니 말고.
부서지기 쉬운 껍질.
거의 고기 되는 사람이
화법, 내 화법 약하다.
메마른 숨.
고개 고개 고개.
메마른 숨.
아 씨발.
왜?
존나 깔리니까 나한테.
아, 존나 움직이네, 뒤에서. <laughs>
넌 손해 좀 보자.
아니, 이거 라로다르 팀 같은 느낌인데요?
메마른 숨.
저희는 존나 딜하고 있고, 뒤에서 소방도 불 끄고 있고 막.
부서지기 쉬운 껍질.
아, 독박이네. 원딜 하나라.
<laughs> 그러니까요.
왜 저 뒤에 생기냐?
충전.
아이고, 뭘 맞았네. 근데 그래도 엄청 세네.
부서지기 쉬운 껍질.
간일해서.
어우.
오, 사십이나.
저거 안 잡아? 언니?
어, 안 잡아요.
어,
여기 잡으면 쿨 털어야 돼서 살짝 아프긴 해요.
확인. 또 광전사 달바한테만 달려들겠네.
아 씨발.
넌 고생 좀 하자.
좌충우돌 소용돌이.
하나 더 와야지.
아, 나한테 왔어. 아,
맹독 분출. 치유의 물.
이제 뛰어야지.
좌충우돌 소용돌이.
제가 하나는 폭망 던져드렸어요, 그래.
<laughs>
맹독 분출.
어, 달빵. 아니,
야, 뽀순이 형 스물두는 잡았냐? 뭐 힘들어, 쉽다 어렵다 뭐 지랄하고 있냐 마이크로.
좌충우돌 소용돌이.
영웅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어우, 씨발. 돌진했더니 이상한 데로 갔어.
아, 아쉽네.
내가 별 볼게.
네.
제가 동그란 일단 보고 있긴 해요.
좌충우돌 소용돌이.
근데 해보면서 느낀 건데 전사 진기 조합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아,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외국 형들이.
이게 근데 그분들은 이제 그거죠. 아, 팀 하고 싶은데 친구가 진기밖에 없네.
<laughs> 억, 억지 조합, 억지 조합. <laughs>
<laughs> 그래도 그나마 나쁘지 않은 조합 짠 거죠. 그 와중에.
전사 진기로 할 수 있는 조합.
네.
아탱 수사 증강 쓴다 그러면?
맹독 분출.
네, 수사 나왔어요.
여기서
숨막히는 덩굴.
복술 써요.
아탱 헤드, 아탱 헤드 증강 쓰겠구나 그러면.
못난 놈들은 얼굴만 봐도 즐겁다.
좌충우돌 소용돌이.
<laughs>
아니, 그 조합이면 복술도 쓰겠는데?
네, 복술 써요.
어, 목술 써 거기 걔네.
맹독 분출.
원거리 차단사계 필요하겠구나 그거면.
그리고 복술이 좋은 게 씨씨도 많아요.
숨막히는 덩굴.
복술.
아, 몸이 안 좋아.
좌충우돌 소용돌이.
몸은 약하긴 한데
그거 잎사귀가 필수야. 고단세기 하려면 복술은.
잎사귀면 그 쉴드 주는 거요?
어, 여기.
아, 그거 진짜 좋죠.
그 아군 유연성 올려주기도 하는 게 그건가?
음.
네, 맞아요. 끝나면 유연 올려줘.
아, 그것들 좀 끼고 달빠공대 오지 그랬어.
경로한 식물.
나한테 주고.
음. 어, 끼고 초반엔 드렸어요, 제가. 계속.
아, 그럼 맛있게 제가 잘 먹었었나 보네요.
네.
<laughs>
<laughs>
맹독 분출.
피용 생겼다.
치유의 물.
씨발.
치유사가 새 제품이 됐어.
<laughs> 괜찮아요. 흉물만 잡으면 돼요, 흉물만.
맹독 분출. 치유의 물.
쓰레기. 이번 시즌 근데 쓰레기가 재밌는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난 전 시즌보다 나은 것 같아. 그래도 그나마.
지금 뭐였어?
전 시즌 하기 싫은 던전이 너무 많았어. 주입이랑 울다만 이런데.
아,
아,
아.
어.
울다만, 씨발.
맞다. 거의 없어.
왜?
<laughs> 다, 다 그 공감하는 것 보소.
<laughs>
험담한.
경로한 식물.
인정.
좌충우돌 소용돌이.
아니, 엄, 엄담하는 또 조합을 강제하잖아.
랩도 좁은데.
좌충우돌 소용돌이.
사제 있어야 되잖아, 무조건.
화자가 이 필수.
맞아.
널 그래도 마지막에 좀 너프되지 않았었어?
그냥 그 이미지 때문에 안 봤어.
화자가
경로한 식물. 좌충우돌 소용돌이.
아, 이번 주 세기는 멤버 한 바퀴만 더 돌고 그만둬라. 야, 수요일 나간 사- 나간 데 없냐? 수요일 파티?
아.
좌충우돌 소용돌이.
아직까지 나가는 새끼가 없네.
아,
진기가 뭐 개인적인 일로 물어보긴 하던데.
그만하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었을까.
그건 아니지 않아요?
경로한 식물 소용돌이 맹독 분출 좌충우돌 소용돌이 경로한 식물 경로한 식물
너 뭐 생각보다 재밌는데?
경로한 식물
아, 그럼요. 운동 재밌어요.
맹독 분출 좌충우돌 소용돌이
근데 그거 위론 없으면 그냥 빨대 먹고 있어?
위로는 없을 때는 그냥 그 뭐지? 포용 한 번, 생충 한 번, 뭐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좌충우돌 소용돌이
저 광전사 피 왜 저지랄이야?
아, 새 제품이 되었어.
누가 에이에스 해달라니까 리퍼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이십사 단이면 시간 널널하겠네.
아까 검대 이십육 단 그런 생각으로 갔었는데 쉽지 않더라고.
랜드에서
하지만 우리는 힐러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목사님 힐러 탓이다?
교재 따로 열심히 길어.
좌충우돌 소용돌이
그.
에이, 게이.
게이. <laughs>
하고 <clears throat> 활력 알아서 봐줄 수 있나?
에이. <laughs> 마스.
활력 달바가 봐야지 뭐.
활력 달바가 보고 세면은 비격이랑 내 마삼을 안 찍었구나.
네. 제가 비격 있어요?
나 이거 있어. 흑마 팻.
첫 비격 내가 할게. 혹시라도 세면.
네.
아니, 아니, 그 새도 나 흑, 그 흑마 팻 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간다.
마삼, 마삼.
기러기가 붙어서 골라치면 되잖아.
간다, 간다, 간다.
아, 그럴 투타겟 칠 기회를 저 친구가 놓칠 리가 없어.
독한 꽃 내가 볼게.
뭐가?
독한 꽃
네.
맹독돌진.
맹독 돌진
잠깐만.
씨발 아파.
필요하면 얘기해주세요. 무조건 써, 쓸 테니까. 동훈이 저랑 나, 네.
더 세게 패줘.
아, 씨발, 이거 왜 한 거야?
맹독돌진.
맹독 돌진 활력
활력.
잘랐어.
나가서 깔긴 하는데, 겹쳐서 깔아보죠.
음.
최대한. 아, 나 비격 써버렸다.
오케이.
맹독 돌진
생존기가 가지고. 오, 이런 식으로 까는구나. 신속 있습니다.
독한 꽃 규세가 봐줘야 될 거. 아, 달바도 왔다. 독한 꽃 좀.
아, 난, 난 그거 봐야 돼. 활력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단이 길어가지고.
좆됐다. 나 생존기 없다.
신속 썼어. 무적 쓰고.
피축 감사합니다.
오케이.
잡았고. 이제 골락 칠게. 아, 골락이란다. 돌후.
두루 치자, 두루.
어, 몰후.
두루 쳐야 돼. 두루 쳐야 돼.
아, 맞다. 이거 겹쳐 써야 되는데. 깜빡했다. 너 도로 치는 중.
근데 이번 주 갱신주도 아니잖아 어차피.
어, 맛보는 거지, 한번.
맹독 돌진
돌진.
맹독 돌진.
아, 맞네 여기.
너 왜 바닥 깔리는 그 예비 바닥이 안 보여?
맹독 돌진.
돌진.
오, 잠깐만, 나 위험하다.
생존기 비었어요.
어?
됐다. 버텼다.
이거 옵션을 꺼놔서 그런가? 바닥이 왜 안 보여?
입자밀도 낮춰놓은 거 아니야? 어우, 다행이다.
뭔가
저 돌진 쓰기 전에 죽였다.
후,
돌진 캐스팅 중에 죽으면은 개 좆되는 거 알지, 저거?
녹색,
맞죠. <laughs> 즉사 패턴 나오잖아요.
녹색 화면 바닥이 안 보이네.
주변 다 죽이는.
<clears throat>
음. 하나 넘겼고.
아, 이제 빅빅 법사야.
응?
두 마리 붙여봅니다.
네. 자, 화염 패턴.
내가 그 빨간 거 바, 바로 차, 찾아볼게.
차가운 융합.
아, 오케이, 오케이.
존나 아프네요.
그 와중에 하나는 제가 어그를 담당하고 있는 거 아시나요?
<laughs> 저도 하나 담당했습니다, 방금. 역시 나눠 먹는.
잘하고
<laughs> 네.
별짤 좀.
자, 별짤 볼게요. 다음에.
차가운 융합.
오!
불덩이 장렬.
나이스. 신속 아낌. 신속 써야 되니까.
공간 분열.
아, 여기도 난가?
손에 좀 보자.
<laughs>
<laughs>
독박이죠.
이거 날아갈 때 전설 쓰면 안 날아가겠네요. 맞죠?
아니야, 그 그러니까 날아가는 도중, 그러니까 날아가는 끝나고 나서 돌진거리 아니면 허공에 조치라고 있어.
네. 네.
공간 분열.
아, <laughs> 그래요?
어.
음, 생각보다 허술하네, 뭔가.
내가 화염술사 볼게.
어, 내가, 내가 비전.
네, 제가 얼음 볼게요.
난 독박.
근데 나 지금 쿨이야.
나 쿨이야.
아, 그럼 나 좀 비전 잘랐어.
<laughs> 어,
다음 지전 내가 볼게.
차가운 융합.
전 얼음만 보고 있어요.
아, 씨발.
공간 분열.
얼렸다.
끝차단 보 이거?
오케이. 야,
소농님 두 번? 응?
불덩이나 쿨. 이번 건
얼음 두 개?
야, 비전강타도 쿨이다.
어쩔 수 없겠다.
차가운 융합.
아, 좆됐다. 어, 나왔다.
공간 분열.
전설 쓰고 있었어.
<laughs> 아이,
저 위에 두- 몇 마리만 정리하자.
어, 세 마리면 되겠네.
음, 세 마리만.
<laughs> 아까 아, 검때보다 좀 더 쉬운 느낌이 있는데요, 뭔가?
아이, 두 개나 낮은데.
이십사 단이니까. <laughs>
사단이니까.
<laughs> 아니, 그래도 검때 정도면
이십육이 조쪼스로 보이십니까?
그러긴 한데, 존나 쉬운 던전이라 생각했어가지고, 검때가.
갑니다. 유도 달바가 다 봐줘야 돼.
네. 네.
<laughs>
처음에,
익숙하니까.
<laughs>
처음에 바로 무적스? 무적 썼어요, 저.
불시화살 폭풍.
쪽도 줬어? 그지? 아, 교세?
두 번째도 불이다.
네. 두 번째는 생존, 네.
두 번째 제집 쓸게.
아, 나 없긴 하거든?
어, 두 번째 제집.
생존기가. 여참 치면 먹을게.
제집 썼고.
불시화살 빙하 융합.
괜찮을 듯?
네.
어, 씨발, 얼음화살이 뭐 반피 가까이냐.
그거, 그거 주반 되는데. 전사하실?
가서 도발 땡겨서 주반 한번 하죠.
끄끈한
풀 때마다.
<laughs>
공간 압축.
위치 잘 봐라. 위치 잘 봐라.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있어.
빙하 융합.
어, 씨발.
뒤에 그거 조수 조심.
이걸로.
아, 다시 불 온다.
이거, 이거 위험하면 신, 신속 끌게요.
나 이번엔 생존기 있어. 이번엔 생존기 있어.
네. 나도 생존
어, 씨발. 화살 한 방 한 방이 진짜 존나 아프다.
불시화살 공간 압축.
얼음화살 때가 탱이 제일 아플 거야.
응, 존나 아파.
어, 소문이 났나봐. 속속들에 누가 오는 중.
그니까요.
불시화살 폭풍.
어우, 씨발, 잘못 나갔다.
다음 거 빙하다. 위치 봐야 돼.
음.
내 위치. 나 항상 이- 그 자리, 같은 자리 너희들 보고 있어.
오케이.
그것도 너를 향해.
<laughs> 포장마차인가요?
공간 빙하 융합.
<laughs>
끌려가는 거 조심. 와.
좀 아픈 거예요, 이번에.
나 이번에 생존기 있어.
<laughs> 씨.
희축 탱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아니야, 아니야. 나 돌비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버텨볼게.
신속도 있어요, 신속도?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이.
아, 핑키 써야겠다, 이거 그냥.
제발.
이기는 이게 맞아.
휴, 안 걸리는 거야.
불시화살 폭풍.
와, 다들 왜 그래?
와.
괜찮아, 괜찮아.
후, 생석!
아니다.
생석, 생석.
제가 살리.
오케이.
벽에 붙어가는 거지, 저거. 일로.
좋은 희생이었다.
우리 가서 문 따놓자.
졸라 아프다.
전사가 또 문 따는 거 특화거든.
도적 아니야, 그런 거?
아니죠. 지금 문 따는 거 도둑들이 따는 건데 지금 시너지 다 도둑, 도둑하고 있잖아요.
전사는 혼자 쓰고 있어, 지금. <laughs> 뭐 도둑질 하는 게 아니라.
깨끗이 쓰고 돌려주세요. 자, 이제 <laughs> 여기가 이제 손님보다 일 더 빡센 거 알지?
넌 손해 좀 보자.
아, 이거 근데 쫄만 빨리 죽이면은 덜 빡세.
야, 그냥 불, 불,
쫄 때 삼백 퍼센트가 안 들어가가지고.
불돌 키고 혼자 다 밟으면 안 되냐? 하는 김에.
첫 쫄 때쯤에,
육중한 일격.
첫 쫄 때쯤에 블러드 오겠다.
그러면 그때 맞춰 타죠.
자, 아예 뭐 그런 컨셉으로 가기로 한 건가요?
<laughs> 농담, 농담.
<laughs> 쫄 때 블러드 올리.
네.
오케이.
육중한 일격.
이거 그냥 그 칼 안 떼는 선에서만 해봐.
실록의 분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블러드?
네.
육중한 일격.
보다.
와.
힘들었어요?
발생력.
마무리하고.
이거 쫄 녹이고 밟자.
어, 죽였어, 저. 죽.
새끼들 진짜 안 오는구나.
아니야, 밟았어.
네.
우리 제법 많이 밟았어.
근데 고단에서 안 오더라.
야, 거기에 있는 것만 <laughs> 밟았잖아.
힐러가 다 하더라.
육중한 일격.
힐러랑 원딜 하나가.
어, 힐.
원래 그렇게 하더라 근데.
아, 그럼, 그럼 아예 안 가도 되니?
아, 그냥 그 칼 안 떼는 선에서 근처만 해줘.
칼이 안 떼고 한 바퀴 돌더라.
근처만 해줘. 방금처럼.
음.
<laughs>
그러면 제가 왼쪽 밟을게요.
나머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 이, 이쪽, 이쪽. 제 있는 쪽.
육중한 일격. 실록의 분출.
무적 떴고, 신-, 신기.
육중한 일격.
쫄 녹이고 밟아야 돼.
네.
오케이.
쪼래 이리다 털어라.
발생력.
다 잡았고.
아주 좋아요. 딱 원하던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야, 규, 규세도 근딜인데?
쟤는 힐러니까 괜찮아.
어차피 힐러 할 거 없잖아.
서포터니까.
서포터니까.
아, 다음 거는, 아, 이겠다.
여기서 피 나오면 웃기겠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다음 거 침을 빨면서 버틸게.
이번에 제집이죠? 오케이.
어, 썼어.
야, 아탈 이십 사람들이 안 오는데?
아, 이거 묘하게 칼이 안 닿는다.
아니, 진기야.
어?
큰 결심했구나.
아, 나는 그 원거리 뜰 때만 딱 나가서 잡고 다시 돌아오는 이런.
어, 한 마리 나왔다.
한 마리 더.
어, 뭐야, 바닥에 있었네? 나도 원거리니까 일단 칼도 날리고. 난 전사랑 달라. 칼이 길다고.
으차.
다음 공생기 오는 거 없지?
어, 제재 쿨 아까 썼어.
요번 애가 제일 아프겠다.
네.
잡았고.
어제 본 파티랑 차이 너무 난다.
왜?
네, 어제는 여기서 이십 데스 막 그렇게 돼 있었고.
한 마리?
한 마리 나왔다.
오케이.
이거 한 마리, 한두 마리씩 세는 건 오히려 악탱한테 괜찮아. 인장 쿨 줄이기 좋아가지고.
아, 자원.
일부러 그러면 일부러 안 밟았습니다, 하나.
오 퍼센트.
입만 열면 아주.
십 초 갔어요.
밀까? 밀까? 믿음애들?
미들, 미들.
믿음의 딜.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갓?
나이서.
울바위.
오, 많이 남네.
그 농민님 그거 돌려봐요. 어수.